김병기를 왜 못 내쳐내느냐.
이해관계가 얽히고 설켜서 당신의 비리도 알아요.
그쵸.
우리의 정보 알아요. 우리의 민낯도 알지만 우리는 우리 이거 하나 때문에 꽁꽁 묶여 있다가 요 정말 톱밥만도 안 되는 요 이수진 의원이라는 그 작은 날갯짓 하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무너지고 있고 진실이 공개가 되고 있는 거죠.
그쵸. 그러니까 아니 김병기가 이렇게 하면 정청래가 바로 그럼 잘라 버리든가 제명을 하든가 뭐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도 못하고 있고
그러니까 아니 강선우 1억 받고 본인은 강선우도 1억 받고 돌려줬다고 하고 김병기 대표도 3천만 원 받고 아내가 돌려줬다고 하지만 강선우는 제명하고 김병기는 왜 제명 못해?
왜 못하겠냐고. 네. 그니까. 그쵸.
이상하잖아요.
무슨 뭐 징계 절차를 뭐 넘기겠다 그러면서 시간 끄는 거예요.
그리고 뭐 이거 다른 얘기지만 강선우는 변기 수리시켰는데 장관 지명자 낙마하고 이혜훈 장관 지명자는 프린터 수리시켰는데 장관 지명 강행해요.
<clears throat> 네.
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. 공천이든 국정 인사이든 간에 이게 <laughs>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.